부버가 죽은 1965년 6월 14일 뉴욕타임즈는 이러한 사설로 그를 삶을 요약했다. 이게 말이 조금 이상하네.
예,
그의 삶을 요약했다. 그죠?
예.
사람으로부터 소외당하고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자기중심적 이기심으로 충천해 있는 인간의 세계에 인간 서로가 대화하고 이해하면서 진실된 관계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알려준 사람이다. 그의 대화 철학은 인간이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진실된 삶의 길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했다. 뿐만 아니라 그의 대화 철학은 이 사회와 저 사회, 그리고 이 세계가 저 세계와 생명의 대화를 할 수 있게 했을 뿐만 아니라 세상과 하나님과의 생명관계의 대화까지도 가능케 했다. 그의 연구 노력은 종교철학, 사회학, 신학, 심리학, 교육학, 그리고 정치학에 이르기까지 영향을 미쳤다. 부버는 일생 동안 많은 책을 썼으나 그 가운데 가장 유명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1923년에 출판된 나와 너이고 그의 기본적인 사상이 이 책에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분명히 나타나 있다. 140여 면의 면밖에 안 되는 이 책은 그 서술 방법에 있어서 대부분의 철학책과는 다르다. 저자의 의견이 논리적으로 서술되고 주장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구약 성경의 잠언이나 파스칼의 명상록에서처럼 짤막짤막한 문장에 의하여 선언문식으로 되어 있다. 물론 분명한 논리가 숨어 있지만 주장과 주장이 논리적인 접속사로 연결된 것은 드물다. 우리는 마틴 부버의 나와 너 관계의 착상에서 경이라는 일종의 주체를 발견한다. 그 반대인 나와 그것의 관계에서 사람이나 상황은 추상화되어 대상으로 여겨진다. 부버는 현대인이 극단의 개인주의와 극단의 집단주의에 빠져 우왕좌왕하고 있음을 지적하고 현재 자신의 존재마저도 스스로 망각해버리는 비극적 상황 속에서 잃어버린 자존을 다시금 재확립하기 위하여 인격으로 함께하는 대화 철학을 제시한다. 부버가 말한 나와 너 그리고 나와 그것의 세계를 이해하는 데서 부버의 만남의 철학은 시작된다. 영국의 어떤 철학자는 부버의 시적인 철학서적 나와 너를 200번 이상 읽어야만 그 뜻을 바로 터득하고 생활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네. 이제 이게 이 책에 대한, 그리고 부부에 대한 짧은 소개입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죽었는데 그 사람에 대한 사설의 평가가 그랬다는 거죠. 사람들이 스스로 소외가 많이 돼 있고 하나님과도 다 떨어져 있고, 근데 이제 이런 인간을 이웃과 만나게 해주고 하나님과도 만나게 해주고 자연세계와도 만나게 해준 만남의 철학자. 그래서 부부를 가르치는 철학 단어가 만남의 철학자거든요. 그리고 부부의 가장 핵심 문장 중 키워드 중에 하나가 모든 참된 삶은 만남이다. 지금은 그 만남이 다 끊어져 있다는 거죠. 예.
서로 이용하고 이렇게 자기중심적인 그런 거는 많지만 독백이라고 하는데 그걸 독백. 그러니까 이제 자기 몸속에 피가 흐르잖아요. 이 피는 상대방과 교류하지 않거든요. 자기 속에만 흘러요. 독백이라고 표현하는데 공기는 어떻습니까? 내가 내뱉은 공기를 나무가 먹기도 하고 나무가 또 산소를 내주면 내가 먹기도 하고 서로 공감, 서로 공유하죠. 사람과 사람도 같은 공기 안에서 같이 살듯이 나와 너 사이에 존재하는 것이 참된 만남이다. 공기와 같은 것이다. 만남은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사람 책이 다 나와요. 그 표현들이. 약간 말했듯이 잠언처럼 짧은 구절들. 책도 되게 작잖아요. 보세요. 이 영서가 지금 200, 180 정도 되는데 독일어는 140면밖에 안 되는 이 작은 책에 이게 저한테 매력이었거든요. 철학책, 철학과 갔는데 버트란트 러셀, 요하네스 히르슈베르그, 렘브레이트 이런 책들을 사서 봐야 되는 책이 있다면 두껍고요. 1권, 2권 돼 있고 버트란트 러셀은 내용도 다 어려워요. 철학과 갔는데 <laughs> 와, 이거 읽어내야 된대요. 근데 부분 이거 하나만 읽으면 세계를 다 이해할 수 있대요. 근데 이 하나가 명쾌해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는 순간에 바로 이거야. 자, 제가 이렇게 이 책을 읽고 소감을 남겼습니다. 철저하게 읽어라. 흠뻑 몸에 뵐 때까지 그 안에서 찾으라. 읽고 또 읽고 되씹어서 소화해버리라. 바로 여러분의 살이 되고 피가 되게 하라. 좋은 책은 여러 번, 여러 번 독파해서 줄을 달고 분석해 놓아라. 이게 스펄전이 했던 말이거든요. 부버의 Ich und Du, 나와 너가 내겐 그런 책이다. 부버야말로 흠뻑 몸에 뵐 때까지 되씹고 소화해야 될 책이다. 내가 무슨 일을 하면 어떻게 살든 또 말씀만은 그렇죠. 성경을 읽을 때도 그렇게 살과 피가 되기까지 읽어야 되지. 그런 책이 몇 권 없어요, 사실. 수많은 정보서적들이 왔다가 사라지고요. 쓰레기통에 다 버려지고 자연과학과 과학철학 책들도 시대가 바뀌면 책 4.0 나오다가 3.0은 그냥 잊혀지는 거예요, 그냥. 근데 고전은 안 그래요. 고전은 지금까지 살아남았다는 게 다 이유가 있거든요. 자연과학은 최신 책을 사야 돼요. 근데 고전은요, 읽고 또 읽고 또 읽어도 갈수록 더 깊이가 느껴지는 책이다.